18, 19, 20 쭉 시작할 건데 18번부터 이제 시작을 해보자. <clears throat> 18번 이거 문제는 뭐냐면 문제부터 한번 봐봐. 직각삼각형 ABC에서 조건이 뭐야? AB가 25, AB가 빗변의 길이가 25인 거, 그리고 AC의 길이가 20인 거, BC의 길이가 15인 거. 뭐 이거 보자마자 3대 4대 5 떠올리면 제일 좋아. 그런데 그걸 쓰지는 않을 것 같아. 왜? 여기가 직각이고 AC랑 AD랑 같다라고 나와 있어. 그럼 이 문제꼴은 어디서 많이 봤냐면 A에서 E까지 쭉 이어주고 R, H, S 쪽으로 많이 가지 않았나 우리? 그지? 여기까지는 생각을 했을 거야. 그러면 봐봐. EC를 X라고 잡았어요. 여기까지 X까지. 그래서 우리 대부분의 문제는 어떻게 풀렸냐면 BE의 길이를 15에서 X를 뺀 거, 그리고 DB의 길이를 5인 거 해서 뭐만 구했었어 우린? 이 삼각형의 둘레 정도만 구하지 않았었나? 왜? 싹 다 더해주게 되면 X가 소거돼서 그냥 둘레는 자연수 값으로 나온다 이거였어. 그런데 여기에서 뭘 구하래? 내접원의 반지름까지 구해버리래. 그러면 X도 구하고 내접원 반지름도 넓이 공식, 내접원 반지름과 둘레 이용해서 구해보라 이 소리야 사실. 그래서 계산량이 꽤 많은 문제다. 그럼 먼저 X부터 구할 거야. 첫 번째 X부터 구하고 반지름으로 넘어가자 이 생각이 들었어야 돼. 이거 먼저 X를 어떻게 구하냐? X가 모두 얘랑 얘인데 수직하에 꽂혀있는 거 보여? 그럼 뭐야? 밑변 혹은 높이로 갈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야 돼. 넓이에 관련해서 식을 쓸 거야. 넓이에 관련해서 전체 넓이 어떻게 알아? 2분의 1 곱하기 15 곱하기 20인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어떻게 변하냐? 2분의 1 곱하기 25를 밑변으로 하고 높이 x인 거 하나, 또 2분의 1 곱하기 밑변 x 곱하기 높이 20인 거 하나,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뭘 구할 수 있냐? X의 값을 구할 수 있을 거야. X는 3, 몇이 나왔냐 이거? 3분의 20 맞나? 3분의 20으로 나오게 되더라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x의 값을 구했어. 그러면 이 삼각형 똑대서 생각을 해볼게. DBE를 이런 식으로 직각에 5cm에 여기가 3분의 20이고 뭐 여기는 15 빼기 3분의 20까지 왔을 거야. 그럼 여기에서 얘의 내접원의 둘레 길이 일단 반지름부터 구해보자 이거야. 어떻게? 똑같아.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3분의 20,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할 수 있다? 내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싹 다 더하면 끝나겠다. 둘레. 이거 이렇게 쓴 이유가 뭐야? 3분의 20 소거하려고. 20 딱 남네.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는 몇이 되냐? 2분의 1, 2분의 1, 3, 3분의 5가 돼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2파이 r의 값은 3분의 10파이로 정답이 되겠더라. 오케이? 계산량이 많아? 18번 딱 보자마자 아, 이건 계산 쭉 끌어가야 되는 문제겠구나 생각 들면 돼. 19번, 18번 저렇게 하면 되겠고 19번 보자. 19번. 이거 19번 맨 처음 조건 해석이 되게 중요하거든? 19번 다시 문제 한번 봐봐. 발문부터 봐봐. 19번. 이게 삼각형 ABC의 꼭지점 B에서 AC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했고, 그 다음에 점 P가, 이 점 P가 굉장히 중요한 점이야. 삼각형 ABC의 외심이면서 삼각형 ABD의 내심이래. 그럼 내심은 뭐야? 내심. 내심은 각의 이등분이잖아. 각의 이등분. 그게 뭐야? ABD의 각의 이등분을 쭉 해봐. 일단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을 해봤을 때, 근데 봐봐. 여기에서 봐봐. 이게 중요해. 각 A의 이등분을 했는데 삼각형 ABC의 외심이 뭐야? 각 A의 이등분선 위에 있네? 그럼 이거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떠올라야 되냐? 점 P는, 점 P라기보단 삼각형 ABC의 존재를 알아야 되겠지. 뭐야 이거? 이등변이네. 왜? 큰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을 쭉 내렸더니 외심에 존재한대더라. 그치? 외심과 내심이 한 직선 위에 있는 거는 이등변일 때밖에 없어. 그래서 이거 찾으면 이제 문제는 끝나. 어떻게 하냐? 각의 이등분 성질 X, X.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그건데 외심 성질 반지름이 똑같네. 그래서 여기도 X로 가네. 그럼 여기도 X로 가는 거 보여? 그럼 뭐야? 이 전체 삼각형 A, B, D는 뭘로 가? 또 이등변이네? 근데 무슨 이등변이야? 직각 이등변이야. 이걸로 간다고. 이제 문제는 다 풀렸어. 어떻게? DBC 크기만 구하면 돼. 여기에 크기만 구하면 되고 X의 값은 22.5라는 게 나와. 왜? 두 배의 X를 해야지 45가 나올 거니까. 그러면 꼭지각이 45인 상태에서 밑각을 67.5로 가지고 있을 거야. 그러면 67.5에서 2x를 빼주게 되면 22.5가 정답이 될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22.5야.
이 문제에서는 제일 중요했던 게 뭐냐면 ABC가 이등변 삼각형인 거 찾고, 그리고 ABD가 직각 이등변인 걸 찾게 되면 문제는 끝나. 저거를 못 찾으면 되게 힘들었을 거야. 어? 19번 이렇게 끝났고 20번 보자. 20번. 자, 20번 봐봐. 20번은 이 조건 자체가 뭐냐면 A가 일단 90도보다 크다. 이 말인즉슨 뭐 일단 둔각인 걸 나타내고 싶어서 한 것 같아. 그래서 둔각이기 때문에 외심이 삼각형 외부에 존재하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었었냐면 우리는 우각을 이용해서 풀었어. 180도보다 크고 360도보다 작은 걸로 풀었었는데, 그런데 이 문제에서만큼 그게 잘 통하지 않더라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주어진 조건 그냥 정석대로 풀면 돼. 어떻게? 내심이야. 내심. 그러면 여기 x, 여기 x로 잡아. 그러고 AB랑 AC가 이등변이래. 그러면 뭐 당연히 이거 정도 해줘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그리고 O에서 C까지도 이어주면 좋을 것 같아. 왜? 이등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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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모두 같아버려. BO, CO, AO가 모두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더라. 합동이야. 왜 합동일까? AB랑 AC가 똑같잖아. 그래서 합동인 것까지 나와 사실. 그러면 남은 거 여기를 한번 Y라 잡아봐. 그럼 여기도 Y가 되겠고, 그리고 X 플러스 Y의 값은 30인 거 아니야? 지금 이거에서? 문제 자체에서? 그지? IBO의 크기가 30도래. 또 마지막이란다. 뭐 이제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아. 어떻게? 문자를 이용해서 쭉쭉쭉 가는 거야. 어떻게? 여기에 밑각을 여기로 이동시켜. 여기도 똑같지? 똑같지 않아? 왜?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외심과 내심 둘 다 존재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뭐 알아? 여기 직각인 거 알지? 그리고 여기도 밑각 2x인 거 알지? 그럼 x 플러스 y 30인 거 하나. 그리고 얘랑 얘 더하면 90도인 거. 4x 플러스 y는 90도인 거 하나. 그래서 x의 값은 3x는 60이니까 20, y의 값은 10이 나오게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뭐야? DBC인가? 아, A의 크기? 뭐 4x 플러스 2y 100이네, 100. 4x 플러스 2y 해주면 100이 나와. 오케이? 20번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원래 우리 이 문제 자체에서는 둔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떻게 했었냐면 무조건 미지수를 잡고 풀어갔어야 됐어. 원래 정석풀이 같은 경우에. 근데 그걸 줄여주는 게 뭐였어? 우각에 대한 증명이었어. 근데 우각을 여기서는 쓸 수가 없어. 쉽게. 그지? 그래서 우각에 대한 정의보다 정석적인 방법으로 미지수 쭉쭉 잡아서 x와 y에 대한 연립 방정식으로 풀어가자. 이거야. 이렇게 해주면 되고, 마지막 세 문제 21, 23, 24 한번 보자. 보고 있어봐. 다시 그리고 있을게.
21, 23번부터 보고 24번 마지막에 제대로 한번 보자. 21번, 23번. 이게 21번은 생각보다 답은 좀 느낌은 좀 많이 들지 않았나? 이거? 23번은? 그지? 뭔가 왠지 모르게 X랑 Y랑 Z랑 더하면 몇 도여야 될 것 같아? 뭔가 느낌상. 그냥 90도일 것 같지? 맞아, 이거. 맞아. 90도일 수밖에 없어. 이게 뭐냐면 우리 쌤이 얘기해줬던 거 있지? 너네 프린트, 임해중 프린트에서 그 쌤이 얘기해줬던 거 삼각형의 오심 중에 얘가 수심을 담당하고 있어. 뭐냐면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외심, 내심까지는 교육과정에서 중학교 2학년 교육과정 상에서 배우는 건데 수심과 방심에 대해서는 따로 얘기를 하진 않아 사실. 그런데 방심은 3학년 2학기 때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고 수심은 약간 무게중심이랑 닮은 비를 좀 이용해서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거든. 근데 이 수심이 어렵게 나올 수가 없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어렵게 가면 갈수록 닮음이랑 직결이 돼. 그래서 최대 난이도는 딱 이 정도일 거야. 그리고 학습지에 학습지 프린트를 쌤이 줬었나? 이번에? 조금 한 40번대까지? 그거에 한 25번인가? 이거랑 거의 비슷한 유형이 있거든?
이게 수심 자체가 정의가 뭐냐면 그냥 각 꼭지점에서 각각의 대변에 수선을 내린 거야. 그냥 수선의 발. 꼭지점에서 대변까지. 그럼 A에서 대변 내린 건 BC에 내린 거겠지. 그지? C에서 내린 거는 AB에 쭉 내린 거야. 그걸 모든 꼭지점에서 쭉쭉쭉 내렸더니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뭐야? 수심이다 라고 얘기를 해 원래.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면 되냐? 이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이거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될 것 같긴 해. 어렵게 나오면 무조건 닮음이랑 직결될 수밖에 없어서 딱 이 문제 형태만 잘 기억하고 넘어가면 돼. 어떻게 할 거냐? 삼각형을 두 개를 기준 잡고 풀어낼 거야. 어떻게 풀 거냐? 이 삼각형에서 가보자. 삼각형 DBC 얘랑 삼각형 ABE로 갈 거야. ABE. 요걸로 갈 거야. 이거 둘의 공통점이 뭐야? 공통점? 공통점이 뭘까? 공통점. 두 개의 삼각형에서 뭐가 지금 겹쳐 있어? 뭐가 겹쳐? 어디가 겹쳐 있을까? 각 B 아니야? 각 B가 겹쳐 있지. 각 B가 공통이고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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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 나와 있네. 아니, 그래서 닮음이랑 직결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변의 길이 모르지. 그지? 근데 끼인각 기준으로 변의 길이, 변의 길이, 변의 길이, 변의 길이 싹 다 나와 있지. 그래서 이거 닮음은 가는 거야. 근데 닮음 말고 합동으로 풀 수 있는 마지노선은 딱 여기야. 왜? 여기 각을 기준으로 수선이잖아. 수선이면 직각인 거 무조건 써야 되겠지. 여기도 직각이에요. 그럼 봐봐. 삼각형 B, D, C는 각이 뭘로 이루어져 있어? 각 B랑 90도랑 Z로 이루어져 있지. 그지? 각 B 90도 Z. 이거 아니야? 그럼 두 번째 삼각형 ABE에서 뭐랑 뭐로 이루어져 있어? 각 B 90도 나머지 뭐가 나와 될까? BAE겠지. BAE. 근데 뭐야? BAE는 뭐로 가 있어? Z네. 이거 이 논리 어디에서 많이 했냐면 우리 정삼각형 3개 붙어있던 거 기억나? 그거 이 시험지에도 있을 텐데 11번? 11번. 11번 봐봐. 11번에서 이 논리가 그대로 적용돼. 왜? 두 개의 각이 지금 공통으로 나와 있고 나머지 하나의 각은 여기에서 어떻게 했었냐면 우리 알파, 베타, 알파, A, B, A로 갔었지. 그지? 근데 알파랑 베타 더하면 90도, 아니 60도, A랑 B 더하면 60도 해서 베타랑 B의 각을 60도에서 공통인 각을 빼줬더니 나오는 각이라. 그래서 이 논리랑 굉장히 유사해. 오케이? 이 논리야. 그래서 뭘 알 수 있더라 이제? 각 BAE를 Z라고 알 수 있더라. 또 똑같은 논리로 이제 다른 삼각형 쭉쭉쭉 찾아나가면 되겠지? 아까는 B를 기준으로 했으니까 이번엔 C를 기준으로. C를 기준으로 여기 X의 각이 어디로 갈 거야? 여기로 가겠지. 오케이? 그럼 마지막 A를 기준으로 이 Y가 어디로 이동해? 여기로 이동하겠지. 그러면 뭐가 나와? 2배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은 180이 나와야 되고, 마지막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은 90이 나와야 되니까 Z가 지금 23도라 나와 있지? 문제 자체에서. 그러니까 X랑 Y 더하면 67도가 그렇게 나오는 거야. 23도 맞나? 27도라 그랬나 이거? 아, 27도? 27도 하면 63도 그렇게 나오겠다. 이렇게 문제 풀면 돼. 오케이? 2인각 기준으로 같은 각이 어떻게 나오냐? 정삼각형 3개를 기준 들어서 예시를 해줬어. 21번 이렇게 하면 돼. 21번 이렇게 하면 되고, 23번 이거는 보기엔 어려운데 이게 너네 1학기 기말 기억나? 1학기 기말? 1차 함수 그 막 좌표 평면 그려가지고 점의 좌표 이렇게 쭉쭉쭉 따라가는 거 있었잖아. 그지? 그거의 확장 버전이야. 이게 뭐냐면 숫자들의 나열이거든. 이건 숫자들의 나열. 그게 경험적으로 추론하는 거야. 귀납적으로 추론한다는 건데 그거랑 좀 더 유사한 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하나 넣어봤어. 이게 뭐냐면 규칙만 찾으면 돼. 우리 그때도 좌표 평면 상에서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갔었잖아. 그지? 그지 않아? 이거는 뭐였냐면 사실 수학적으로 봤을 때 규칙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야 이건. 뭐 달팽이 구조인가? 뭐 그래가지고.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대부분 규칙은 몇 개만 찾으면 되냐? 두 개야. 두 개만 찾으면 끝나. 어떤 거냐면 우리 항 사이의 관계, 뭐 S1, S2 사이의 관계를 찾으면 그냥 뒤에도 웬만하면 다 맞다고. 이 규칙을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귀납적으로 수학에서 증명하는 방식이야 원래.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도 그대로 갈 거야. 23번에서. 23번 문제는 사실 보기에는 되게 어려워 보여. 그런데 발문 있고 이거 하면 뭔가 일단 할 수 있는 건 있어. 뭘까? 우리는 지금 A1부터 시작해서 A1, B1, C1, D1까지의 넓이랑 A2, A2 쓸까? 여기네. A2, B2, C2, D2. 이거 사실 내접원이 나올 필요가 없어. 사실. 우린 뭘 찾고 싶은 거야? A1부터 시작해서 얘랑 얘 사이의 관계성만 찾으면 끝난 거 아니야? 왜? 왜겠어? 계속 똑같은 규칙으로 가는 거 보이지 않아? 절반씩 절반씩 절반씩. 그지? 그럼 봐봐. 얘를 어떻게 쓸 거냐? A, N, B, N, C, N, D, N의 넓이를 S, N 이라 하자. 오케이? N은 자연수야 지금. N은 자연수인 상황에서 N에다 1 넣으면 첫 번째 거 나오겠지? N에다 2 넣으면 두 번째 거 나오겠지? 그지? 그럼 이걸 토대로 우린 뭘 찾고 싶은 거야? SN과 S의 다음 번째 항 N에서 플러스 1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두 개의 항 사이의 관계만 찾아주고 싶다 이거야. 그러면 나머지 쭈루룩 나오겠지. 오케이? 그럼 첫 번째 풀이는 뭐냐? 제일 정석적인 방법이야. 교육과정상에서 숫자들의 나열을 어떻게 찾으라 그러냐면 사실 대입하고 나열하고 관찰하라. 교육과정상에서 그냥 이대로 나와 있어. 대입하고 나열하고 관찰하라. 이거 뭔 소리야? 노가다 하란 소리야 이거. 숫자들의 규칙 사이는 노가다로 찾는 게 원래 수학이야. 오케이? 그런데 이걸 뭐 공식 몇 개 만들어서 나중에 배우겠지? 맨 처음에 이렇게 하자고. 숫자들의 나열은 무조건 이거야. 안 풀리면 무조건 이거. 오케이? 우리 좌표평면 상에서도 그 문제 대입해서 나열하고 관찰하면 무조건 나와. 근데 뭐가 문제야? 시간이 문제 아니야? 그지? 그럼 봐봐. 이거는 좀 인간적이야 그래도. 왜? S의 9항이 지금 뭐야? 문제 자체에서 A9, C9, S의 9는 지금 4라고 나와 있지. 그지 않아? 그러면 일단 좀 더 큰 거 한번 봐볼게. A1부터 S1과 S2 사이 관계를 봐볼게. 이거 뭐 하면 되냐? 대각선 그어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넓이 A라고 하면 여기도 A지. 왜? 정사각형 대각선은 서로를 2등분함과 동시에 정사각형 4개로 쪼개지잖아. 그럼 여기도 B라면 B가 되겠고 C라면 C가 되겠고 D라면 D가 되겠고. 근데 A랑 B랑 C랑 D랑은 모두 같은 넓이 아니야 사실? 정사각형이니까. 그럼 봐봐. S1과 S2 사이 관계는 어때? S2를 몇 배 하면 S1이 돼? 2배 하면 S1 가는 거 보여? 이거? S2의 2배가 S1이야. 그렇지 않아? 계속 절반씩 쪼개지는 과정인 거 보여? 그럼 봐봐. 이제 마지막. 관찰할 거야. 나열해서 관찰할 거야. S9부터 우린 뭘 찾고 싶어? S1의 넓이 찾고 싶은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9부터 1까지 S8은 8이지. 그지? 곱하기 2를 해줘야 되니까. 그지? 그럼 이거 규칙이 좀 찾기 어렵다. 그러면 뭐하냐? 쏙 9, 8, 7, 6, 5, 4, 3, 2, 1. 나열해. 그냥 나열해. 그 다음에 몇 번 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가네. 2를 총 몇 번 곱해주란 소리야? 2에 8승을 곱해주란 소리야. 어디에서? S에 9에서 4에서. 이거 뭐야? 2에 10승이야. 이거 외우라 그랬지? 몇으로? 1024로 간다고. 오케이? 이해됐어? 그냥 쭉 나열하면 돼. 나열해서 몇 번 갔지? 총 8번 갔네. 그게 뭐야? 2에 8승만큼 곱해진다. 그래서 1024가 나오는데 이게 일단 기본 과정. 이렇게 하면 돼. 23번 이렇게 해주면 되고 이 식 하나만 정해줄게. 적어줄게. 얘를 모두 일반화시킬 수 있는 식이 하나 있어. 여기에서 SN을 어떻게 쓸 거냐? SN 플러스 1에서 뭘 해줄, 아니, 첫 번째 항에서 뭘 해줄 거냐 라고 하면 2의 n-1분의 1이 모든 넓이를 포괄할 수 있는 식이야. 참고용으로 잘 알아둬. 23번 이렇게 하면 되겠다. 23번이 보이는 거에 비해서 지금 설명도 너무 장황하게 하긴 했지만 그냥 보자마자 절반 절반 가네? 그럼 2를 몇 번 곱해줘야 되겠네? 그것만 보면 바로 끝나 사실. 23번 이렇게 하고 24번. 야, 24번 이거 좀 마지막 잘 듣고 가봐. 이거는 서술형 대비용으로 하나 해보자. 24번 이거 그릴 때 동안 자세히 봐봐. 이거 학교 프린트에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서술형이 나오기 되게 좋은 문제긴 하더라고.
자, 이제 봐볼까? 이게 너네가 학교 프린트에서 봤을 때는 이거 중요해. 이거 한 번은 다 증명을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혹시 모르겠어. 이게 문제 자체가 우리 뭐 알아? 뭐 R 빼기 D인 거 알지 않나 이거? 그지? 이거 답은 알지? 학교 프린트에서 R 빼기 D라고 그냥 얘기했었잖아. 그지? 그잖아? 그럼 봐봐. 어떻게 증명을 할 거냐? 이거 기억나는 사람은 있겠지만 이등변 삼각형 성질을 이용해서 갈 거야. 내심과 외심을 이용해서. 봐봐. ABC는 일단 이등변이니까 외심과 내심이 한 직선 위에 존재를 해. 그 다음에 지금 이 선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쌤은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한 선이라고 몇 번 얘기했었지. 꼭지각의 이등분, 밑변의 수직 이등분, 그리고 꼭지각에서 내린 BC의 수선의 발까지 쭉. 그지? 그러면 뭐가 일단 됐었어? 이등분. 각이 이등분 되잖아. 맨 처음. 그지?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첫 번째. 그럼 점 I는 내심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각의 이등분을 할 건데 이런 식까지 한번 해볼까? 이렇게. 그 다음에 문제 조건상에서 CAD랑 CBD랑 똑같다라고 나와 있어. 그지? 뭐 단 CAD는 CBD랑 똑같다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을 할 건데 점 I는 내심이므로 이게 사실 이것만 그어줘도 되고 I에서 C까지 이어줘서 똑같이 XX로 나눠진다. 이것도 해도 돼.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사실 끝났어. 이렇게 하면 끝이야. 왜? 각 표현했지. 그지? 그러면 여기 표현했지. 여기도 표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동그라미 X 더해서 일로 오잖아. 끝났네 이러면. 왜? 삼각형 D, B, I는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 뭐랑 뭐랑 똑같아? DB랑 DI랑 똑같아지더라. 이거까지 됐어. 오케이? 그럼 이제 마지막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BD의 길이, BD의 길이를 R과 D에 관련한 식으로. 이건 아마 시험 문제 나오면 실제 값으로 주어질 거야. 실제 값으로 주어질 건데, 아니 서술형은 그거 알지? 답점수가 제일 적은 거. 답점수보다 무조건 과정이야. 과정만 제대로 적으면 돼. 그래서 딱 봤을 때 이제 외심 성질 쓰면 끝나겠다. 내심 썼으니까. 외심은 뭐야? 여기랑 여기랑 같다. 근데 여기의 길이는 R이라고 나와 있고 이 OI의 길이는 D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DI의 길이는 반지름에서 D를 빼준 것이. 그지 않아? 지금 왜? 점 O는 외심이므로, 오케이? AO랑 DO랑 똑같아. 몇으로? R로 똑같아. 그런데 지금 DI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 DO에서 5i를 빼준 거야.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어? R에서 D까지 쓸 수 있어. 뺀 걸로. 그래서 따라서, 아니 따라서는 마지막에 쓰자. DI는 DB 임으로 DB는 R 빼기 D라는 게 완성이 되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마 문제 나오면 실제 값으로 나올 거야. 실제 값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R 빼기 D라고도 나올 수 있어. 이거는 뭐 그냥 다 똑같아. 이거는 스스로 증명을 꼭 해보고 들어가. 이게 닮음이 아니면 솔직히 나올 이유가 없는 문제인데, 안 나오면 thank you고, 나오면 그냥 이대로 쭉 하면 되고. 오케이? 손필기에 적어놓은 게 그냥 그대로 쓰면은 뭐 괜찮겠지 뭐. 그리고 25번이 감점 요소가 되게 많은 문제야 이건. 그래서 일부러 넣은 거야. 이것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것까지 하면은 너네 시험 볼 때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25번 이거 꼭 풀어봐. 지금 그냥 이거 그대로 한번 써봐. 그리고 쌤이 나눠준 그거 답지에 뭘 만족시켜야지 점수를 딱 얻는지까지 옆에 써놨거든. 뭐 하면 2점이고 뭐 하면 1점이고 뭐 하면 1점이다. 뭐 대괄호 치고 몇 점 이렇게 써놓은 게 그걸 써야지만 점수를 얻는 거야, 서술형에서. 오케이? 그 조건이 있어야지 점수가 나오는 거니까 그런 거 꼭 확인해봐. 25번 마찬가지야. 평행사변형에서 직사각형으로 가는 이유랑 왜 그런지를 무조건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오케이? 서술형이 과정이 너무 중요한 거니까 뭐 안 보인다? 그럼 일단 답이라도 써. 답이라도. 답 점수라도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돼. 오늘 거는 이 정도? 몇 시야? 4시 5분. 좀 지났네. 끝내자. 오늘 여기에서.